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풍경사진을 연구하는 사냐입니다. 오늘은 요즘 hot place인 황매산 철쭉 포인터와 잘 알려지지 않은 나만의 포인터를 소개해봅니다. 매년 사월 말부터 오월 중순까지 철쭉 군락지의 운해와 은하수 등의 장관을 보기 위해서 매년 황매산을 찾게 됩니다. 찾아가시는 길은 경남 합천군 가회면 둔내리 천삼백십구 번지를 설정하시면 주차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포인터는 도면을 보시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새벽에 일찍 도착하시는 분은 이 번 의자 포인터 또는 오 번 산성 누각 포인터에서 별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명이 시작되면 제일 포인터인 전망대형 사각테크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여 일출을 찍으시면 됩니다. 일출이 시작되면 도면 이 번 흔들리자가 있는 곳 주변에서 일출을 찍는 포인터로 구릉지에 있는 철쭉이 아름답습니다. 해가 뜨면 삼 번 산불초소 포인터로 이동을 하여 아래 마을의 운해가 자주 발생하는 곳으로 멋진 장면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보면 사 번 포인터는 잘 알려지지 않은 나만의 포인터로 마사토가 있어 조금 위험하지만 멋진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곳으로 산불초소에서 산성 방면으로 가는 길 좌측에 토끼길이 있으므로 길을 따라가시다 보면 바위산이 두 곳이 보입니다. 좌측에 있는 바위 일은 우측 바위산을 포인터로 찍으시면 되고 우측 바위산 이는 황매평원 전체를 찍으시면 되는 곳으로 운해가 황매산성의 능선을 넘을 때 찍으시면 좋습니다. 도면 오 번 포인터는 테크에서 꽃을 전경에 놓고 산성 누각을 배경으로 찍는 곳으로 일몰이나 별과 은하수를 많이 찍는 포인터입니다. 황매산은 너무 유명한 곳이라 저는 철쭉이 절정인 시기를 가급적 피하여 상춘객들이 많지 않은 초기나 끝물 일대를 좋아합니다. 이상으로 황매산 출사지 소개를 마치며 풍경사진연구 밴드에서는 사진 속 출사지를 선별하여 동영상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알림 설정을 클릭하시면 새로운 출사지 등록 시 연락이 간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